좋아요와 알림은 사랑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분당제일교회 최승용 목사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 로마서를 3주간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직 1장을 넘어가지 못했습니다. 빨리 진도를 나가야 할 텐데 여러분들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고 이 중요한 내용이 또 계속 이어지고 여러분들이 로마서에 대한 어느 정도 이 핵심적인 이론들을 어느 정도 숙지를 한다면 이 뒤에 부분들은 또 빨리빨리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잘 기대를 해주시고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과 한번 이 로마서에서 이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인간상. 자, 우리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이 생각하고 있는 인간은 형이학적인 인간이 있다. 그리고 두 번째, 형이상학적 인간이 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영적인 인간이 있다. 사도 바울이 생각하고 있는 이 인간상에 대한 이론입니다. 이 형이학적 인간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이때까지 배웠듯이 로마서 1장에 대해서 쭉 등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형이상학적 인간은 로마서 2장 이하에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성경 가운데 한번 예를 들어보면 어떤 사람이 형이학적 사람인가, 어떤 사람이 형이상학적 사람인가, 어떤 사람이 또 영적인 인간인가, 대략적인 이해가 또 한번 올 것인데, 제가 지난 동성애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롯의 길을 따라가지 말고 아브라함의 길을 따라가자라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자, 그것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면서, 자, 소돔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 소돔의 어근은 소돔이 바로 남색하는 자, 즉 동성애가 일어나고 있던 동성애가 창궐하는 그러한 지역이 바로 이 소돔이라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로 누가 가느냐? 롯이 가게 됩니다. 롯.
자, 이 롯이 소돔이라는 지역에 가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롯도 <laughs> 이 롯도 아름다운 가정을 꾸려가지고 이곳에서 이제 열심히 알콩달콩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소돔 사람들이 등장을 해요. 이 소돔 사람들이 롯의 집에 침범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 롯에게 온 이 천사들을 자기네들이 상관하겠다. 자기네들이 상관할 테니까 이 롯 당신의 집에 쳐들어온 그 천사들을 내놔라. 내놔라. 우리가 상관해야 되겠다. 자, 그랬을 때 롯이 이제 어떻게 행동을 하느냐 하면은, 나에게 딸이 두 명이 있다. 나에게 딸이 두 명이 있는데 내가 여러분들께 이 두 딸을 드릴 테니까 제발 우리 집에 찾아온 이 손님들에게는 아무 짓도 하지 말고 우리 딸을 여러분들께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편한 대로 사용을 하시라. 그런 이야기가 이제 이 창세기 19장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형이학적 인간이 누군 것 같아요, 여러분? 이 형이학적 인간은 이 롯의 집에 쳐들어온 소돔 사람들, 롯의 집에 쳐들어온 소돔 사람들이 바로 이 형이학적 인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인간의 정욕과 욕망과 탐욕, 여기에 목숨을 거는 사람들이에요. 자, 그러면 롯은 과연 어떤 사람일까? 영적인 사람일까? 형이상학적인 사람일까? 롯은요, 2번이에요. 2번. 형이상학적 인간입니다. 형이상학적 인간이 어떤 것을 중시하느냐 하면, 이 형이상학적 인간은 도덕, 윤리, 도덕과 윤리를 중요시 여기는 사람을 형이상학적 인간이다. 그리고 정욕과 욕망과 탐욕, 그리고 본능, 여기에 의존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형이학적 인간이다. 그리고 영적인 사람, 여기에서 이제 영적인 사람이 누가 되느냐? 바로 아브라함이 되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이 소돔성의 구원을 위해서 롯과 그의 딸과 그의 사위와 모든 온 가족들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 중보기도 했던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18장에서 19장의 이 내용을 살펴보면 소돔 사람들은 형이학적 인간이다. 롯은 도덕과 윤리를 중요시 여긴 사람이다. 왜? 왜? 롯이 생각했을 때 하나님은 남색하는 자, 동성애하는 사람들은 싫어하시지만 남자와 여자가 성관계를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았던 그 시절을 살았던 사람이 바로 롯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했기 때문에 롯은 형이상학적 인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 모든 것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한 아브라함이 바로 영적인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러한 개념을 머릿속에 먼저 가지셔야 돼요. 이러한 개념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먼저 한번 딱 인지를 하시고 지금 내용을 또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여기에서 형이학적 인간은 인간의 본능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 로마서 1장 그 이하에 쭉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24절 이하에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둔다. 26절 말씀 가운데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둔다. 순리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쓴다. 28절 마음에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둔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제가 읽어드린 그 말씀 가운데 공통되는 단어들을 혹시 발견을 하셨나요? 내버려 두심이다. 이 내버려 두심에 대한 인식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 왜 나는 저 사람처럼 재물이 임하지 않는가? 나는 왜 저 사람처럼 이렇게 건강이 임하지 않는가? 나는 왜 저 사람처럼 재테크가 되질 않는가? 나는 왜 저 사람들처럼 우리 가정이 행복하지 않고 이러한 고난 가운데 있는가? 나에게는 왜 이런 또 병들이 찾아오는가? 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좀 복을 주셔가지고 건강도 하고 재물도 있고 가정도 평탄하고 어디 아파트 재테크나 이런 것들도 잘 되고 하면 참 좋은데 기독교인으로 살아가면서 참 그렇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버려 두셨기 때문에 오늘 이 로마서 2장 가운데 심판, 판단, 이 심판과 판단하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이 권한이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께로 내어 맡겨버리고 우리는 다만 내가 있는 자리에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내버려 두심에 이 등장하는데 왜 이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느냐? 여기에는 바로 이 사탄의 전략이 있는 거예요. 사탄의 전략. 이 본능적으로 살아가게끔 하는 사탄의 전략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순리대로 쓸 것을 역리로 쓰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탄의 이 전략이다라는 것이에요. 제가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께 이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흙으로 지음받은 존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사람들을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죠. 그리고 뭐 땅에 기어다니는 여러 동물들도 하나님께서 흙으로 창조를 했습니다. 참 여기에서 이 모든 자연들이 있잖아요. 모든 자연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사람과 동물들의 차이점이 무엇인가? 혹은 공통점이 무엇인가? 사람과 동물의 공통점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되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되었다라는 것이 공통점이에요. 그런데 다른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동물들은 단지 흙으로만 지음을 받은 것이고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불어넣어 주셨느냐 하면은 생기를 불어주어서 생명이 되었다. 여기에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여기에 차이점. 자, 그러면 사탄은 우리들 가운데 무엇을 이용하느냐? 바로 영을 이용합니다. 영을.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동물들과 식물들, 자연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되었고 그 있는 스스로조차 존재의 목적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사탄이 자꾸 우리 가운데 불어넣은 그 생기, 그 생기를 자꾸 사탄이 우리들 가운데 건드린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건드리냐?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게 건드린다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이 하나님께서 자연계시를 통해서 창조주를 알게 하는 거예요. 창조주를. 나를 지으신 하나님이 계시고 이 모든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가 있다는 것이, 거기에 대한 인식을 흐트러 버리는 거죠. 그래서 모든 인간들은 창조주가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사탄은 자꾸 이 순리대로 쓸 것을 역리로 바꾸어 버린다라는 것이에요. 아, 분명히 창조주가 있는데 근데 그것이 어떤 종교다원주의라든지 아니면 뭐 뒷산에 있는 어떤 나무라든지 아니면 이 세상 가운데 존재하는 뭐 어떤 그런 수많은 신들로 착각하게끔 만드는 것이 바로 이 사탄의 전략이다라는 것이죠. 과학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과학적으로는 뭐 진화론이나 이런 것들을 내려놓으면서 우리들을 자꾸 혼미케 하는 것이죠. 우리들의 영은 하나님을 찾아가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 가운데 불어넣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찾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찾아가는 그 시그널, 그 사인을 사탄은 자꾸 못하게 하는 것이죠. 자꾸 순리대로 쓰는 것을 역리로 바꾸어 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자꾸 찾아가려고 하는 노력이 있는데 그 모든 것을, 그 에너지를 다른 데로 돌려버린다라는 것이에요. 어떤 우주로 돌려버린다든지 나무로 돌려버린다든지 돌로 돌려버린다든지 어떤 부처로 돌려보낸다든지 다른 종교로 돌려보낸다든지 이렇게 자꾸만 돌려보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찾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사탄의 전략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동성애에 대한 부분도 남자와 여자가 사랑을 하게 하는 것이 이 순리인데 이것을 사탄이 역리로 바꾸는 것이에요. 어떻게? 더 나은 쾌락이 있을 것이다. 더 나은 쾌락과 욕망과 탐욕과 정욕, 이 모든 것을 충족시켜주는 것은 순리대로 하면은 이것을 충족시키지 못한다. 너의 본능을 충족시키지 못한다. 역리로 써야. 역리로 써야 이 모든 이 정욕과 욕망과 탐욕의 이 뭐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으니까 순리대로 쓰지 마라. 역리대로 써라. 그것이 바로 이 사탄의 전략이다라는 것이에요. 이미 롯의 시대 때부터 있었고 사도 바울 시대도 있었고 지금도 아직까지도 있어오는 전형적인 사탄의 수법이잖아요. 순리대로 쓰는 것을 역리로 쓰게끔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사탄의 전략이다라는 것이에요. 자, 여기에서 형이학적 인간. 형이학적 인간은 이런 것에 만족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인 거예요. 동성애하면서 만족하면서 살아가고 어떤 먹방이나 맛있는 거 먹으러 가면서 만족하면서 살아가고, 아름다운 옷, 예쁜 옷, 물질을 써가면서 좋은 차를 사가면서 거기에서 오는 만족감, 그 모든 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형이학적 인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형이학적 인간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내버려두사, 내버려두사, 내버려두사 라는 것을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내버려 두십니다. 왜 내버려 두실까요? 그 답은 이 로마서 2장 가운데 등장을 하는데, 로마서 2장 4절 말씀, 혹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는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라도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인 거죠. 자, 이건 좀 이따가 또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 자, 이 두 번째는 형이상학적인 인간이 있습니다. 도덕과 윤리를 최고의 가치로 여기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자, 이러한 사람들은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죠. 야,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수 있어. 저 사람 정말로 너무 올바라. 저 사람은 정말 법 없이도 살아가고, 저 사람이 욕하는 것을 나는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너무 사람이 바르고 듬직하고 착하고 좋다. 그런데 정말 이러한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받아들이기 힘든 거예요. 왜? 기독교에서 접근을 어떻게 하냐면은 죄라는 것으로 접근해요. 모든 인간들은 죄인입니다. 여러분들은 죄에서 자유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이러한 사람들은 <clears throat> 법 없이도 살아가는 사람들이잖아요.
이러한 사람들은 법 없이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형이상학적 인간이요, 도덕과 윤리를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죄인이라는 이 말을 들으니까 이 납득이 되질 않는 거예요. 납득이 되질 않아요. 내가 죄인이야? 왜? 내가 법을 이렇게 잘 지키는데, 내가 세금을 이렇게 잘 내는데, 나는 교통신호 하나 어긴 적이 없는데, 그 어떤 법 하나 어긴 적이 없는데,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지 않았는데, 내가 다른 사람들을 도와줬으면 도와줬지 피해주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법 없이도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한테 죄라는 것으로 접근을 하니까 이 사람들이 받아들이기 싫어하는 거죠. 나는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어. 나는 하나님 없이도 구원받을 수 있어. 내가 이렇게 지금 착하게 사는데 내가 왜 나쁜 데를 가? 나는 지금 이렇게 착하게 살고 있기 때문에 정말 신이 있다면 나처럼 이렇게 착하게 산 사람들을 반드시 좋은 곳에 가게 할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형이상학적인 인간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문제점이 있어요. 뭐냐면 도덕과 윤리가 너무나도 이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이쪽으로 발달이 되어 있다가 보니까 자기 자신이 판단을 잘해요. 누구는 어떻다, 누구는 어떻다, 누구는 어떻다, 사회는 어떻다, 어떤 나라가 어떻다, 어떤 정책이 어떻다, 굉장히 판단을 잘해요. 그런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라고 오늘 로마서 2장 1절부터 쭉 시작을 하고 있어요. 바로 형이상학적인 인간에 대해서 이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형이학적 인간은 로마서 1장에 이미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진노가 그 위에 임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너희들조차 구원하려고 아직까지도 참고 계신다. 형이학적인 인간들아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형이상학적. 자, 그럼 형이상학적 인간 너희들은 괜찮느냐? 아니다. 너희들 맨날 남을 판단하면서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 그러나 사회를 판단하고 나를 판단하고 정책을 판단하고 이웃을 판단하고 남을 판단하는 너도 죄인이 있고 하나님께서 너희들도 참으시사 구원하려고 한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이 로마서에 등장을 하고 있는 이 인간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한 가지에 대해서 너무 신랄하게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부자들에 대해서 굉장히 신랄하게 비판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 내면으로 내면으로 들어가 보면 무엇이 있느냐 하면은 자기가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거죠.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실패한 거예요. 나는 왜 저렇게 되지 못할까? 저 사람들은 금수저로 태어났으니까 그렇겠지. 열심히 노력했지만 되지 않았어요. 그 실패에서 오는 어떤 소외감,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분노로 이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판단하고 신랄하게 비판하고 심지어 저주까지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이 뭐 갑자기 로또가 됐다거나 어떤 부동산이 갑자기 뭐 올랐다거나 어떤 주식을 통해서 자기 자신도 이 부자의 반열에 오르게 되면 절대로 그 부자에 대해서 비판하지 않죠. 그 부자로서, 부자가 된 사람으로서 자연스럽게 살아가는 것이죠. 어떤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치에 대해서 신랄하게 비판하는 사람들은 그 마음속에 자기 자신도 다스리고 싶은 욕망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그렇게 되지 못하니까 그렇게 신랄하게 비판을 하는 거죠. 그런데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 자기가 정치하는 반열에 올라가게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똑같아집니다. 결국에는 똑같아져요. 여러분, 그냥 우리가 이론적으로 알고 있는 것이지만 이러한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너희 형이상학적 인간들, 너희 판단만 하고 사는 사람들 마찬가지다. 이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오늘 4절 가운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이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 여기에 대해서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형이학적 인간, 형이상학적 인간. 결국 어떤 인간상으로 바라보았을 때는 하나님 마음에 흡족한 인간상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사람들도 구원받고 돌아오기를 원하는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 인자라고 표현된 그 어근을 따져 살펴보면 여성의 자궁을 뜻합니다. 여성의 자궁을. 여성의 자궁을 뜻하는데 자궁이 여러분들 어떠한 역할을 합니까? 이 임신을 하게 되면 이 아이를 보호하죠.
그 여성이 임신을 하면 그 자궁에서 그 아이를 보호하고 그 아이에게 영양분을 나누어 주죠. 영양분을 나누어 주고 그 아이가 보호하고 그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끊임없이 베풀어 주는 거예요. 줘도 줘도. 그러니까 자기 자신은 몸이 말라 비틀어져도 자기 자신 안에 있는 모든 영양분을 그 아이에게 다 준다라는 거예요. 다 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더 중요한 사실은 무엇이냐면은 이 임신한 이 뱃속에 있는 이 아이가 손가락이 하나 없다. 발가락이 하나 없다. 팔이 하나 없다. 어떤 나는 아들을 원했는데 뭐 딸이 없다. 자, 이런 경우 어떨까요? 손가락이 없고 발가락이 없고 팔이 없고 다리가 없고 뭐 이런 경우가 되면, 근데 뭐 지금은 또 법적으로 막아놨기 때문에 예전에는 이 아이를 뗄 것인지 안 뗄 것인지, 혹은 또 뭐 뗀 사람들도 있고, 아들을 그렇게 원했는데 딸이어서 또 뗀 사람들도 있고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 아이를 임신한 그 여인은 이 아이가 손가락에 있건 없건 팔이 있건 없건 상관없어요. 똑같이 다 베풀어주는 거예요. 똑같이 다 보호하고 그 팔 없는 아이에게도 자신의 모든 영양분을 나누어 주는 것이 바로 여성의 자궁의 역할이다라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인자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인자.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보았을 때 팔 하나 없는 사람은 새끼손가락 하나 없는 사람보다 너무나도 불편하게 살아갈 것 같죠. 그러나 여성의 자궁은 그것이 아니에요. 팔 하나 없어도 손가락 하나 없어도 똑같이 보호해주고 똑같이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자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모든 인간들은 형이학적 인간, 형이상학적 인간, 그리고 영적인 인간 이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형이학적 인간도 형이상학적 인간도 정말 구원받을 백성의 정말 100점짜리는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조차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리고 이들을 용납하심, 그리고 이들을 길이 참으시는 그 마음을 우리가 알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사도 바울의 인간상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형이학적인 인간, 형이상학적인 인간, 영적인 인간, 세 가지 인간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인간상이십니까? 혹은 어떤 인간상을 살아가고 싶으십니까? 우리는 이 세 가지의 인간상을 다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어떤 것에 30%, 어떤 것에 30%, 어떤 것에 40% 이렇게 살아가야 되겠죠. 저는 여러분들께 바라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형이상학적 인간, 형이학적인 인간 이 퍼센테이지를 점점 점점 줄여가면서 영적인 인간상의 퍼센테이지를 점점 점점 올려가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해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럼 오늘 로마서 네 번째 강의를 이것으로 마치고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건강하십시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